23번 문제 보겠습니다. 각이 같다라는 것이 표현이 되어 있고요. 각 D의 크기가 50일 때 x 플러스 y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. 각 x, y를 각각 구할 수 있을지 아니면 x, y의 관계식을 통해서 보는 것인지는 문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외각에 대한 문제입니다. 삼각형에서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 하나의 외각의 크기와 같다라는 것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삼각형 ABC에서의 상황을 한번 보죠. 삼각형 ABC에서 이렇게 적어볼게요. 삼각형 ABC에서 우리는 여기를 땡땡땡이라고 하고 이 문자를 써서 표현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한번 AAA, BBB로 우리가 임의의 문자로 한번 약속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는 X에다가 3의 1을 더한 것이 3B구나. 삼각형 ABC에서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 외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구할 수 있겠고, 이번에는 가운데 있는 삼각형 B, D, C에서 이번에는 50에다가 2A를 더하면 2B겠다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보이죠? 그러면 50 더하기 2A가 2B다. 그 다음 이번에는 삼각형 EBC라고 할까요? 삼각형 EBC에서 Y 더하기 A를 하면 B다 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이제 우리는 X라는 각의 크기를 한번 볼 건데 3B-3A예요. 그러면 50이라는 각의 크기도 한번 보죠. 얘는 2B-2A예요. 반갑다. 그죠? 25라는 것은 B 빼기 A다라고 구할 수 있는 거 보이시나요? 그러면 여기에서 살짝 느낌이 와야 되는데 Y라는 것은 B 빼기 A죠. 아, XY의 값을 뭐로? B 빼기 A가 25다라는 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네요. X는 3배의 B 빼기 A라서 3 곱하기 25니까 75라고 구할 수 있겠고, 우리가 찾는 Y다라는 것은 요 아래다 적어보죠. 그대로 B 빼기 A니까 이것은 25다. 그럼 내가 찾는 각 X와 각 Y를 더한다라는 건 75와 25가 더해져서 100이라고 나옵니다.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100도 라고 적어주면 답이 되는 거고, 중요한 건 각 X와 각 Y를 A, B에 대한 관계식으로 썼고, 아무래도 각을 표현하는 방법이 기호를 사용해서 쓰는 방법도 있고 특정한 문자로 바꿔서 쓰는 방법도 있는데, 쌤 생각에는 아무래도 단일한 문자로 표현하는 것이 계산하기에는 조금 더 수월해 보입니다. 할 수 있겠죠?